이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오늘 28차 집회인데 어제가 윤석열 대통령 구속되신 지 딱 100일 됐고 오늘이 101일째입니다. 저희들이 봤을 때 6개월 구속 만기로는 꼭 나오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지나간 날보다 다가올 날이 좀 더 짧아졌지 않겠습니까? 네, 하루빨리 대통령을 뵐 날을 기대해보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윤어게인 집회를 하는데 뭐 초심을 찾는 그런 집회의 주제라고 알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왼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화환들이 많이 서 있죠? 자, 저희가 여러 가지 집회 형태가 있는데 저희는 이번에 화환 전시 집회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여론을 만들고자 여러분들의 분신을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24시간 저 화환들이 세상을 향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 달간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집회 멋진 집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윤어게인 28차 서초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충성!